유월 일 주차 거래될 만한 매도 호가 시세 보겠습니다. 삼십오 평형은 십오 점 삼억에서 십칠 점 오억, 사십 평형은 십칠 점 이오억에서 이십억, 사십사 평형은 십팔 점 오억에서 이십오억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 거주 공간으로서의 완벽함을 모두 갖춘 프리미엄 입지. 광교중흥S클래스 매물 문의가 늘고 있습니다. 찾으시는 물건 있으시면 상담번호로 빠르게 연락주세요. 다음은 입지 포인트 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편 보겠습니다. 신분당선 광교중앙역을 이용할 수 있는 역세권 단지이며 지하 일 층에 위치한 광교중앙역 환승센터에는 마을 일반 직행, 공항, 엠버스 등 다양한 버스 노선이 운행 중으로 대중교통 이용이 굉장히 편리하며 자차로 이동 시에도 신갈, 상현, 동수원 아이씨 진입이 용이한 쾌속 교통망입니다. 다음은 인프라 보겠습니다. 단지 내 상가인 어뮤즈스퀘어에는 오백여 실의 거대한 규모로 병원, 마트, 학원, 은행, 약국, 음식점 등 각종 편의시설이 모두 입점되어 있는 슬세권 단지입니다. 또한 갤러리아 백화점, 롯데아울렛 모두 걸어서 갈 수 있고 이마트, 롯데마트, 아브뉴프랑, 아주대병원, 경기행정타운 모두 근거리에 위치해 편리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또한 광교중흥S클래스는 단지 남동 방향으로 광교호수공원이 위치하고 뒤편으로는 사색공원이 있어 언제든지 산책 나가기 좋은 도심 속 힐링 단지입니다. 마지막으로 교육 환경 보겠습니다. 광교호수초가 단지와 브릿지로 이어져 안전하게 통학이 가능하며 광교호수중, 다산중, 광교고 등 초중고가 모두 위치하고 있으며 광교학원가도 도보 이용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매물 접수 및 문의는 상담번호로 연락주시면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